추석 명절에 앞서 벌초와 나들이 차량들이 동시에 몰리면서 전국 고속도로가 하루 종일 정체가 이어졌습니다. 서울 방향 고속도로는 수도권 구간에서 차량 혼잡이 밤늦게까지 계속됐습니다.
국회가 내일부터 나흘간 대정부 질문에 돌입하면서 다시 대치 국면에 접어들 것으로 전망됩니다. 국민의힘이 여야 의정협의체 추진에 나선 가운데 이번 주가 이 협의체 순항 여부를 가늠할 분수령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북한이 오늘 아침에도 쓰레기 풍선을 날리며 닷새 연속 도발을 이어갔습니다. 내일 정권 수립일 칠십육 주년인 구구절을 앞두고 저강도 도발을 이어가고 있는 건데 추가 군사 도발이 있을지 주목됩니다.
최근 몇 달 사이 서울 강남권의 고가 아파트에서 최고가 기록을 경신하는 이른바 신고가 거래가 늘고 있습니다. 금융당국은 주택담보대출에 이어 신용대출 한도까지 축소하는 방안을 검토하고 있습니다.
서울 전역에 폭염주의보가, 전남과 경남 일부 지역에는 폭염경보가 내려지는 등 가을 늦더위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더위는 이번 주 내내 이어지다가 추석 연휴가 돼서야 한풀 꺾일 것으로 전망됩니다.
슈퍼 태풍 야기가 베트남을 강타해서 열네 명이 숨지고 이백여 명이 다쳤습니다. 태풍 야기는 열대 저압부로 약해졌지만 지난 삼십 년간 이 베트남에 상륙한 태풍 중 가장 강력했던 것으로 기록됐습니다.